시작.
대부분의 일들은 몰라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안 해서 안 되는 것이다.
예, 대부분의 일들은 왜 안 돼요?
안 해서 안 되는 것이다.
맞아요? <laughs> 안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예. 대부분이 뭐 몰라서. 옛날에는 몰라서도 조금 일부는 안 되지만 대부분은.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앞 위에가 모르는 부분이 없어질 것 같아요. 지금도 핸드폰 치면은 뭐 웬만한 거 다 검색해서 나오고, 요새는 챗 GPT라 그래서 야, 뭐에 대해서 물어보면 다 답을 해주고 뭐 이제 그런 시대가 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몰라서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고 챗 GPT가 와서 저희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김종성 아카데미는 앞으로 뜰 수밖에 없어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고 로보트가 막 등장을 하면 할수록 우리 김종성 아카데미는 대단하게 됩니다. 왜? 로보트가 못하는 걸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로보트는 모든 정보를 집대성해가지고 딱 내놓을 수는 있지만 우리 같이 감정, 아이 컨택 해가지고 스피치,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함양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뭐 해도 다 우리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김종성 아카데미의 가치는 갈수록 높아질 거라고 보고, 또 실천에 대한 액션 플랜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대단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실천이 중요하다. 우리 대중적인 아카데미를 운영하자 해가지고 2005년 10월부터 아카데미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딱 우리 슬로건을 모든 현수막에 맨 위에다가 쓴 게 이거예요. 1톤의 생각보다 1g의 실천. 예, 요게 2005년 10월 5일부터 쓰기 시작한 거예요. 예, 그래서 아카데미 이름도 뭐로 할 거냐. 그래서 아주 멋진 말을 연구를 했는데, 예, SPL이라고. 그래서 우리 여러분 동문회 활동을 하다 보면은 SPL 수료하신 분을 가끔 만나실 수가 있어요. SPL 성공 아카데미라고 하겠습니다. SP. Special Power Leaders. Special. 특별한 파워 있는, 역량 있는 리더들 아카데미, 리더 아카데미. 이렇게 해서 쭉 하다가 중간에 이제 한 5년 전에 지금과 같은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로 이름만 바꾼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격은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20만 원인가 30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올라갔고, 앞으로는 우리가 일반 과정을 330만 원, 경영자 과정을 550만 원 정도 할 예정입니다. 사실은 올해, 원래 계획은 올해 초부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영향이 큰 것 같아요. 빠르면 내년 1월부터 그렇게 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경영자 과정이 550만 원, 그리고 일반 과정을 330만 원 받을 예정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대한민국에 이런 곳이 없어요. 선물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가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지금 최선을 다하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우리가 1등, 1등, 공부도 1등, 뭐 1등 해야만 되고 1등 해야 뭐 상 좋고 그랬는데, 우리 사회학적으로는 1등의 한계점이 있어요. 1등은 딱 한 명뿐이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1등은 할 수가 없죠. 딱 한 명만 1등을 하는 거죠. 나머지 2등, 3등 뭐 순서를 매기는 거죠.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뭐 할 수 있어요? 성공할 수 있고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1등은 할 수 없지만 성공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성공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성공학, 행복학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공 인생을 만드는 세 가지 기본 법칙이 있는데요. 많은 법칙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는 게 지혜를 짜낼 수 도움이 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를 간단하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의 법칙은 그 그림을 볼 필요도 없어요. 봄에 씨를 뿌려야만 가을에 걷어들인다는 그 말 그대로 그 농작, 농사, 수학의 법칙이에요. 팥을 심으면 팥을 걷어들이고 콩을 심으면 콩을 걷어들이고 또 봄에 씨를 뿌려서 여름에 잘 가꿔야 가을에 수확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씨를 뿌려야 나온다는 법칙이죠. 그 다음에 2대 8의 법칙은요. 중요한 20%가 결과의 80%를 좌우한다는 법칙이에요. 중요한 20%가 있는데 사람들은 중요한 20%가 뭘까 고민을 잘 안 하고 그냥 100%를 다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20%의 시간과 돈과 노력을 투자해야 되겠다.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20%가 뭔가를 고민을 하셔야 돼요. 대부분이 안 하고 살아요. 그래서 고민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오신 분들이 우리 아카데미에 오시는 거예요. 왜? 저기 중요한 20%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공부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내 인생에서, 각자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뭘까? 각자가 찾아야 돼요. 본인에게 중요한 20%. 고민해야 되고 찾아야 되고 알아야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고 그게 집중할 수가 있다. 집중을 해야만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집중을 안 하고 산만하게 하면은 그 결과가 잘 안 나오죠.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기 편하게 빙산을 어떻게 생겼을까요? 라는 물음으로 2대 8의 법칙을 우리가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빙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진짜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우연의 일치인지 우리가 눈에 보이는 물 위에 떠 있는 부분이 한 20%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80%는 아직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위에 20%, 밑에 80%로 생각을 하시고, 하여튼 2대 8의 법칙, 중요한 20%가 결과의 80%를 좌지우지한다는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그죠?
자, 야구할 때 공을 잘 치는 방법은 목표에서 공에서 눈을 떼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공에서 절대로 눈을 떼지 말고 있다가 정확하게 맞춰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목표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듯이 계속 목표 지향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목표를 생각했다가 오늘은 잊어먹었다가 아무 생각 없다가 또 다음날 목표가 뭐 생각했다가 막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공을 잘 치는 방법은 그런 것처럼 목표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되겠고요. 성공의 문턱에서 그만두면 안 된다. 한 발짝 더 나아가면 성공하는데 성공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뭐 탄광 이야기도 있었는데 생각하고요. 이 맥스웰 몰츠 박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은 과거에서 지금까지 생각해 왔던 바로 그 모습이고 앞으로의 여러분의 모습은 지금부터 생각한 그대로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앞으로의 여러분의 모습은 여러분의 꿈과 비전이 이루어지는 모습인데 그것을 지금부터 생각한 그대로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쭉 가면서 생각을 그렇게 안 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잠깐 잊어먹거나 안 하든가 하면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목표에서 눈을 떼지 말라는 방식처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향해서 계속 가다 보면은 그렇게 가 있을 거다는 거죠. 그 생각을 하지 않는 순간 결과는 그렇게 원하는 대로 안 된다. 그래서 두 사람의 이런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서 보겠습니다. 스타, 영웅, 뭐 대단한 사람, 뭐 우리가 훌륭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걸 그렇게 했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하다 안 하다 뭐 이런 게 아니다는 이야기. 자, 그래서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다. 요것은 제가 카톡에도 올렸고, 저기 지난번에 내가 드렸죠.
네.
우리 저 생활신조 10계명을 정리를 해봤는데 요거 이제 시간 날 때 좀 설명을 하고 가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왔어요. 우리 이제 좀 끝내겠습니다. 자, 마지막 드릴 말씀은 이 말은 여기 저기 액자에 있는 말입니다. 액자에. 예. 폴 제이 마이어가 성공하고 나서 성공 철학을 밝히고 이걸 많이 이제 전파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성공하게 정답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너무 멋진 말이에요. 특히 우리 같이 행동을 강조하는 사람에게 아주 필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아카데미는 이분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제가 폴 제이 마이어가 회장으로 있는 Success Motivation International의 한국의 컨설턴트 역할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 보시면 아주 멋진 명쾌하게 돼 있어요. 우리들이 마음속에 그린 것, 꿈, 비전, 목표, 사명 이런 거예요. 예. 목표, 예. 우리가 마음속에 그린 것, 추구하는 것, 부자가 되고 싶은 것, 성공하고 싶은 것, 이 모든 것이에요. 그것을 조건이 이렇게 붙는다는 거죠. 사람들은 그러면 성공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주 명확하게 생생하게 상상하고 그것을 목표와 꿈과 비전과 그 사명 뭐 그런 것들을 생생하게 상상하고 그 다음에 간절히 바라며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 보통 그냥 상상만 하지 안 바라요. 또 간절히는 안 바래요. 아이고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뭐 이 정도지 정말 부자가 되겠다 이렇게 아니에요. 예. 간이 저리도록, 간이 저리도록 간절히 바라며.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있어요. 우리 시각화에도 하는데 깊이 믿고 대부분이 부자가 되고 싶은데 하면서 요거에서 걸려요. 여기서 될까 말까? 야, 되면 좋겠다. 안 될 수도 있어. 안 될 거야. 거의 엄청난 말입니다. 사실은 이것만 갖고도 저는 이게 이제 시크릿. 이건 이 네 글자가 책으로 한 권 나온 게 시크릿이란 책이에요. 시크릿이란 책이 어디 있을까요? 시크릿이란 책은 이 네 글자를 가지고 책을 한 권 만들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250페이지가 다 여기 믿음에 대한 이야기. 무조건 믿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냥 100%, 99.999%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이 그 책의 논리예요. 완전히 믿으라는 거예요. 완전히. 100%, 100%. 그러니까 내가 뭘 되겠다, 뭘 하겠다 하면 그렇게 될 거라고 믿어버려야 돼. 100%를 믿어야 돼. 보통 80%, 70% 믿어요. <laughs> 근데 100% 믿어야만 된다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너무 멋있는 말이 여기. 자, 이것도 대단하고 이것도 대단하고 여기까지만 와도 이 단계별로 따지면요, 이것도 어마어마한 게 지금 원한 거예요. 여기까지만 와도 성공을 해야 되는데 아니야. 딱 하나가 더 걸려요. 행동하면. 요게 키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요게 다 이제 키포인트인데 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깊이 믿고 열의를 다해서 행동을 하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이렇게 상상하고 바라고 믿고 행동을 하면 너무나 멋진 말이잖아요. 뿅 가지 않아요? 저는 이게 참 미쳐버렸어요. 그것이 무슨 일이든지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진대요. 어마무시한 말이에요, 사실은. 그것이 무슨 일이든지 반드시 반드시 또 그것이 무슨 일이든지 이루어진다가 아니고 그것이 무슨 일이든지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진다. 반드시 반드시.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그래서 알아야 면장을 하고 마지막에 행동까지 가야 된다는 것이 굉장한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1분 스피치, 저희 강의는 항상 끝나고 1분 스피치, 오늘 함께 공부한 소감문까지 하는데요.